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이번주에도 모바일 게임 순위 한번 알아봐야겠죠? 저번주는 장르에 상관없이 알아봤으니 이번에는 다시 알피지 장르의 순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저번에 비해 순위 변동이 있었을까요? 아니면 그대로 유지 중일까요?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아, 그 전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며 진짜로 시작합니다. 십 위는 주간 접속자 이 점 일구만 명을 기록한 바람의 나라 연입니다. 최근 북방 대초원 업데이트로 접속자가 다시 상승했는데요. 바람의 나라 연은 피씨 온라인 게임 바람의 나라 아이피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으로 출시 초반 그리운 그래픽이나 모바일에 최적화된 여러 요소로 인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게임의 문제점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접속자 수는 점점 줄어들고 지금은 하는 사람만 남아있고 신규 유저는 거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넥슨에서 꾸준한 이벤트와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으니 이 기회에 다시 순위가 상승하는 것을 기대해봐야겠습니다. 꾸준하게 즐길 게임을 찾으시는 분, 예전 바람의 나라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바람의 나라 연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구 위는 주간 접속자 이 점 구삼만 명을 기록한 미르포입니다. 출시되고 양대마켓 일 위 달성, 빠른 성장보다는 천천히 성장해 나가는 예전 온라인 게임 같은 느리지만 성취감 있는 레벨 디자인 등으로 게이머들에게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접속자 수는 출시된 주에 비하면 많이 줄긴 했지만 아직 초창기이고 앞으로의 업데이트나 운영 방식에 따라 더 높은 순위로 올라갈지 순위가 더 추락할지 알 수 있을 듯 싶네요. 미르포는 위메이드의 대표 온라인 게임인 미르의 전설 아이피를 활용한 작품으로 동양풍 컨셉의 디자인과 풀 쓰리디 그래픽으로 그동안의 아이피를 활용하던 양산형 게임과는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줘 큰 기대를 안겼는데요. 원작에서 보던 직업과 스킬을 현세대 게임에 맞게 잘 리뉴얼했고 아직 지켜볼 만한 작품이니 미르의 전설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 동양풍 컨셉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미르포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팔 위는 주간 접속자 이 점 구육만 명을 기록한 에이에프케이 아레나입니다. 분명 높은 순위였는데 접속자 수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네요. 최근 오버로드 콜라보 정식 시즌 쓰리가 시작되었고 꾸준하게 신규 캐릭터도 출시하고 있지만 반응은 그렇게 좋지 않은 듯 싶습니다. 에이에프케이 아레나는 영웅 수집 방치형 알피지 게임으로 게임을 하지 않아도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로 하는 게임 이외에 세컨 게임으로 잠깐씩 즐기는 유저들이 많은 작품인데요. 방치형 게임치고는 컨텐츠도 많은 편이고 여러가지 편의성 있는 시스템들과 개성과 매력 있는 일러스트 등으로 해외에서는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게임이 생각보다 과금을 요구하긴 하지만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작품이고 게임을 즐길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에이에프케이 아레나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칠 위는 주간 접속자 삼 점 일칠만 명을 기록한 메이플 스토리 M입니다. 꾸준하게 접속자가 상승해 십 위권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이번에 더 비기닝이라는 거대한 변화로 완전히 달라진다는 의미를 가진 대규모 업데이트의 사전 예약이 진행되면서 복귀 유저들이 상당히 늘어난 듯 싶습니다. 벌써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의 사전 예약자가 백오십만 명을 넘었다고 하네요. 메이플 스토리 M은 온라인 게임 메이플 스토리의 아이피를 활용한 모바일 알피지 게임으로 원작의 느낌을 극대화한 그래픽과 조작감, 거기에 더해 모바일에 필요한 자동 사냥 등을 추가해 좋은 평을 받았던 작품으로 출시된 지 사 주년이나 되었기 때문에 유저는 많이 빠진 상태였는데요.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로 새로운 신규 유저들과 그동안 잊고 지내던 예전 유저들이 다시 돌아오면서 재도약을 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듯 싶습니다. 메이플 스토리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 이번 업데이트로 복귀를 해볼까 싶으신 분들이라면 메이플 스토리 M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육 위는 주간 접속자 삼 점 오이만 명을 기록한 일곱 개의 대죄 그랜드 크로스입니다. 보통은 애매해서 잘 하지 않는 이벤트인 일 점 오 주년을 기념해 점핑 영웅 백십 회 뽑기 이벤트와 신규 캐릭터인 더원 에스카노르 업데이트로 지난주부터 접속자 수가 꾸준하게 상승해 칠 위에 올랐네요. 일곱 개의 대죄 그랜드 크로스는 넷마블에서 제작한 만화 일곱 개의 대죄 아이피를 활용한 스토리형 알피지 게임으로 세로형 화면에서 원작의 스토리를 따라가는 작품입니다. 스토리 모드, 보스전 등 여러가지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으며 스킬 카드라는 것을 활용해 진행하는 상황에 따라 필요한 행동을 할 수 있는 전투, 원작의 느낌을 쓰리디로 잘 표현한 장점 등이 있으니 원작 만화 일곱 개의 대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신규 유저들이 시작하기에 좋은 이벤트가 많이 진행 중이니 일곱 개의 대죄 그랜드 크로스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 위는 주간 접속자 삼 점 육일만 명을 기록한 로드 오브 히어로즈입니다. 이번 십이월에 엘리트 스토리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으며 새로운 지역과 영웅의 등장, 거기에 더해 난이도도 전반적으로 조정되는 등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해 유저수가 이 주 전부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드 오브 히어로즈는 쓰리디 카툰풍 그래픽의 수집형 턴제 알피지 장르 게임으로 캐릭터가 아닌 장비를 수집하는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으며 분량도 많고 매력있는 스토리, 애니메이션풍으로 제작된 캐릭터들, 풀 보이스 더빙 등 여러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투는 다섯 명의 영웅을 가지고 스킬을 선택해 사용하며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턴제 방식으로 화려한 필살기 연출 등으로 보는 맛이 있는 게임입니다. 턴제 장르의 모바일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로드 오브 히어로즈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위는 주간 접속자 삼 점 구오만 명을 기록한 가디언 테일즈입니다. 삼 위권 안에서 순위를 오래도록 유지했는데 이제는 순위에서 밀려나기 시작했지만 손으로 즐기는 게임의 특성상 이번에도 갤럭시 랭킹에서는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영웅 캐릭터와 장비를 수집해 파티를 구성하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수집 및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게임은 퀄리티 있는 귀여운 도트 그래픽을 사용하고 있으며 다양한 무기별로 구현된 액션 모션이나 캐릭터들만의 개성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캐릭터를 성장시킬수록 외형이 더 화려하게 변해 성장시키는 느낌도 좋은 게임이네요. 스토리가 개그적인 느낌과 그래픽과는 안 어울리는 꽤 잔인한 내용도 표현하고 있고, 스테이지마다 존재하는 퍼즐 요소와 숨겨진 상자 등이 존재해 손으로 플레이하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도트 그래픽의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자동전투 이외에도 손으로 즐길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가디언 테일즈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위는 주간 접속자 사 점 육이만 명을 기록한 리니지 M입니다. 최근 엔씨 다이노스의 프로야구 우승을 기념해 매번 복귀 유저들이 찾아오게 만든다는 티제이 쿠폰을 지급하고 여러 아이템도 주는 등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 원래 높은 접속자 수를 유지하고 있던 게임의 접속자 수가 더욱더 상승했습니다. 리니지 M은 피씨 온라인 게임 리니지의 아이피를 사용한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요즘 게임들에서는 찾을 수 없는 예전 스타일의 하드한 육성 시스템, 유저 간 치열한 피브이피 요소가 특징인 작품입니다. 필드부터 던전까지 피브이피가 언제나 일어나는 게임 환경, 아이템 획득이나 스킬을 배우는 것까지 쉽지 않기 때문에 무언가를 얻었을 때의 희열이 타 게임들에 비해 높은데요. 하지만 아이나사드 시스템을 비롯해 많은 과금 유도가 있고 무과금으로는 게임을 즐기기 어려워 그들만의 리그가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리니지 M은 매번 말씀드리지만 리니지에 대한 좋은 추억이 있으신 분, 절제하면서 적당한 과금만 즐기며 게임을 할 자신이 있으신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립니다. 게임은 이상하게 재미있어요. 이 위는 주간 접속자 십 점 팔만 명을 기록한 세븐나이츠 투입니다. 출시한 주에 비하면 거의 반 가까이 줄어들었는데요. 그래도 매출 순위, 인기 순위 모두 엄청난 기록으로 최근 출시된 게임 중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븐나이츠 투는 인기 모바일 게임 세븐나이츠의 정식 후속작으로 사실성 있는 비율의 full 쓰리디 그래픽을 사용하고 있으며 캐릭터 수집형과 엠엠오알피지가 섞인 장르의 게임인데요. 네 명의 캐릭터를 한 팀으로 이뤄 레이드부터 사냥 등 여러 컨텐츠를 즐기며 장비를 획득하고 레벨 등을 올려나가는 방식으로 이번 작도 화려한 스킬 연출이나 팔 인 레이드 등 다른 유저와 함께 즐기는 컨텐츠도 많고 여러 영웅을 사용하게 만드는 시스템과 오로지 자동이 아닌 수동 조작에 필요한 요소들로 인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작들과 달리 개성이 죽어버린 게임 비주얼이나 캐릭터 수집에 필요한 과금, 거기에 더해 성장에 필요한 과금까지 겹치면서 후반으로 갈수록 무소과금은 진행이 어려워진다는 단점들이 나타나고 있네요. 현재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며 최근에는 신규 전설 영웅 출시 등 업데이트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최근에 꽤 즐겨보았는데요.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메인 파티 네 명까지는 전설 영웅으로 맞출 수 있어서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즐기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세븐나이츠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 알피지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세븐나이츠 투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일 위는 주간 접속자 이십오 점 팔만 명을 기록한 원신입니다. 출시 직후부터 말이 많았지만 그래도 일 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네요. 원신은 만화 같은 그래픽의 액션 게임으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을 나름 잘 모방한 작품인데요. 모바일 게임이지만 콘솔로 출시가 된 만큼 모바일에서는 좀처럼 볼 수 없던 방대한 오픈 월드를 구현했으며 한국어 더빙이나 원소를 사용하는 전투 시스템 등이 장점인 게임입니다. 낮은 확률의 장비 및 캐릭터 뽑기형 과금 시스템과 최적화 문제 등이 단점으로 뽑히고 있지만 인기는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네요. 다른 나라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꾸준하게 신규 영웅도 업데이트되고 있어 앞으로도 큰 사건이 없는 이상 상위권에서 인기를 이어갈 듯 싶습니다. 오픈 월드 소재를 좋아하시거나 액션 알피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원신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랭킹으로 알아본 모바일 알피지 게임 순위 탑 텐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일 위와 이 위는 변하지 않았네요. 연말이고 곧 크리스마스라 게임들에서 다양한 이벤트가 시작되고 메이플 스토리 M이나 일곱 개의 대죄처럼 큰 이벤트나 업데이트로 인해 순위가 상승한 게임이 눈에 띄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바람의 나라 연처럼 계속해서 순위가 하락하는 게임도 눈에 들어왔는데요. 오늘의 순위 중 여러분이 즐기시는 게임이 있으셨나요? 아니면 즐겨볼 만한 게임을 찾으셨나요? 오늘의 영상이 잠시나마 시간을 때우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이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모바일 게임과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